안녕하십니까, 레고이야기입니다. 네, 뭐 할 게 없어서 이걸 찍게 됐는데요. 제가 만든 탱크입니다. 앞모습, 옆모습 이렇게 만들었는데요. 뭐 바퀴 4개고 양쪽도 또 4개고 이렇게 밑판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쪽 부분은 축을 연결해서 이상한 데 찍고 있었네. 이쪽 부분 축을 연결해서 이렇게 꽂았고요. 뭐 안쪽 부분은 거의 다 똑같을 겁니다. 과학상자 구매하시면 이걸 볼 수 있는데요. 자, 누굴 태워볼까? 또 엉뚱한 데 찍고 있었네. 네, 아이언맨입니다. 퓨. 진짜 찍을 게 없어서 이걸 <coughs> 했는데요. 보시다시피 이게 회색이어서 좀 마음에 안 들지만 그래도 예상 밖이네요. 자, 그럼 이만 마치면 섭섭하고, 네, 뭘 할 게 없으니까 아이언맨 대 탱크로 대결을. 빵야 삐야 빡. 난 토니 스타크야. 야, 빡빡빡빡 빡빡빡. 아! 아이언맨이 죽었네요. 아니에요, 난 살았어요. 가슴포 레이저빔. 우와, 펑. 네, 잠시 저 혼자 놀았습니다. 이 탱크는 저 A2D2 필름 모형 탱크를 보고 만든 건데요. 솔직히 그거 여기에 총이 달려있고 그리고 여긴 안정대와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그런 건 레고로 만들기 어려워서 못 만들었습니다. 네, 그러니 할 것도 없는데 뭐 할까요? 아이언맨 대 할 게 없으니 그럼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